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신지요? 한일철 목사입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지난주일이 벌써 온라인 예배를 가진 지 5주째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하기를 이 사회적 격리를 많이 완화시킨다 해도 당분간 예전처럼 살기는 힘들다고 전망했습니다. 그 당분간이란 짧은 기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가 기다리는 긍정적인 소식은 아니지만 우리 크리스천들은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의지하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 먼저 합심 기도를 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번 코로나19로 우리 자신들을 성찰해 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교회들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의료진들에게 계속해서 힘을 주셔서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체력을 주시고, 특별히 그 죽음의 한계에 서 있는 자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직장, 비즈니스에서 잘 견뎠으면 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오늘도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 성경 중심의 삶으로 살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강의 네 번째 순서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먼저 저희들이 합심하여 기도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다시 한번 신앙적으로 성숙해지며 우리 자신들을 한번 성찰해 봤으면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 교회들이 하나님의 이번 기회를 통하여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 다시 한번 자기들을 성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켜주셔서 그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놀라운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의료진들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여 잘 감당하게 하시고 체력을 주시고 정말 주님 의지하며 환자들을 돌보게 하시되 죽음의 한계에 서 있는 많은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이 오늘도 굽어 살펴주시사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생활, 비즈니스, 직장생활 하나님 붙드시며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상적으로 저희들이 복귀하여 또 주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또 성경 공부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슴판에 새겨지고 이 성경 말씀을 소중히 여겨 말씀대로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놀라운 선물, 성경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강의 네 번째 순서로 고대 번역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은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진전되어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리지널 성경 원본이 있었겠죠. 두 번째로는 그 원본을 그대로 필사한 사본 성경, 또는 성경 사본에서 또 성경 사본을 필사한 그런 두 번째 카테고리가 있다면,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사본에서 이제 번역한 번역 성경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경 사본들과 성경 번역본 성경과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 사본은 원본에서 필사하든 다른 사본들에서 필사했든지 간에 그대로 똑같이 필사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구약 히브리어 원어는 변함이 없는 것이에요. 오리지널이든 사본들이든 변함없이 그대로 필사했으니까 그 언어는 히브리어이겠지요. 구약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주 적은 부분, 예를 들면 에스라 일부분과 다니엘 일부분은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의 모든 구약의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본들의 기능은 무엇이냐면 히브리어가 나오는 거의 모든 부분은 그대로 히브리어로 필사하고 아람어로 나오는 지극히 일부분은 또 그대로 아람어로 필사했습니다. 여하튼 똑같이 필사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번역본은 히브리어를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언어로 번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번역본 성경의 최초, 처음이라는 것이죠. 주전 606년에 남유다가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70년간 바벨론 제국 안에서 이제 흩어진 디아스포라로 살면서 첫 번째 생겨난 큰 변화는 성전 중심으로 생활할 수 없게 되자 그들에게 회당으로 모일 수 있도록 회당 중심의 삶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변화는 오랫동안 타국에서 살면서 히브리어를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몇백 년이 흘러도 히브리어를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민족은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등의 영향을 받아 디아스포라로 살게 되었습니다. BC 3세기 초에 이르면서 히브리어에 대한 지식이 점차 실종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8절부터 보면 유월절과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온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이더라. 아멘. 이렇게 고국을 떠나서 다른 문화권에서 오랜 기간 살다 보니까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이해하는 능력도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물론 보통 민족보다는 그래도 비교적 오래 간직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다른 문화권에서 디아스포라로 살면서 히브리어를 읽고 이해하고 암송하는데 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저희도 이민 와서 살지만 2세가 한글을 1세처럼 사용하던가요? 그런 자녀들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영어가 자기네 모국어처럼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합니다. 우리 2세 중에서도 첫째 아이와 둘째, 셋째 아이의 한글 수준은 하늘과 땅 차이죠. 그 이유는 1세인 부모와 첫째 아이는 소통을 계속해야 되니까 부모의 언어, 한글로 소통을 해야 되니까 이곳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첫째 아이는 그래도 한글을 잘 아는 편입니다. 하지만 둘째, 셋째 아이는 자기들끼리 영어합니다. 첫째하고도 둘째, 셋째가 모여서 자기네들끼리는 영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영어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모의 언어인 한글은 잘 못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보통 민족보다는 교육률이 높아서 훨씬 더 모국어를 알지만 몇 세대가 지나가면서 그들 역시 사양되어지는 히브리어를 이해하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특히 로마 시대에는 예루살렘보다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 더 많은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살았기 때문에 그곳의 학자들은 이 성경을 당대의 세계어였던 그리스어로 번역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본국에서부터 초청 온 유대인 72명의 학자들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BC 250년에서 150년 사이로 추정되는데요. 히브리어 사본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최초의 번역본 성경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름은 유명한 학자 70명이라 하여 70인역, 70인경, The Septuagint라고 부릅니다. 즉 히브리 성경을 고대 유대인들의 헬라어 번역본을 지칭하는 명칭이지요. 이후로 번역이 계속되어 AD 5세기 초에 히에로니무스가 번역한 라틴어 역본인 불가타역, 시리아 역본인 페시타역, 이집트 역본인 곱트역이 탄생되었습니다. 이런 번역본 성경을 가리켜 고대 번역본 혹은 초기 번역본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70인역 번역본 성경은 역사의 획기적인 사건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이해하는 언어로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길이 활짝 열렸기 때문이죠. 그것도 그 당시에 국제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서 헬라어를 아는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구약 성경을. 70인역의 시작은 처음에는 토라, 즉 모세 오경만 헬라어로 번역했습니다. 곧이어 히브리어 성경의 다른 책들도 헬라어로 번역된 것이죠. 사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영어 성경이나 한글 성경의 구약 목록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말라기까지 히브리 사본에 있는 목록 순서를 따르지 않고요. 70인역의 책들의 순서, 그 구약 39권을 그대로 따라서 목록이 배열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정경은 39권이 아닙니다. 24권이며 맨 마지막이 역대기로 끝납니다. 39권이 아닌 이유는 우리가 상하로 가지고 있는 구분된 것들을 전부 하나로 합쳐서 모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39권 분량과 전혀 다르지 않고 똑같지만 단지 줄였다는 것, 상하를 하나로 줄였다는 것, 또 목록 순서 배열이 다르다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번역본 한글 성경은 현재 70인역을 따르고 있어서 창세기서부터 소선지서 말라기까지 39권 그대로 우리 성경은 70인역 목록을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신약 원본들은 로마 제국 당시의 국제 공용어가 뭐였죠? 헬라어였습니다. 이 헬라어로 기록이 되었어요. 구약 원본이 히브리어였다면 신약 원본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국제 공용어는 영어죠. 영어만 할 줄 안다면 어느 나라를 가든 소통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남아공 아프리카를 갔을지라도 그때도 역시 영어로 다 통했습니다. 필리핀을 가도 그렇고요. 많은 나라에서 지금 영어만 사용하면 다 통합니다. 그만큼 지금의 국제 공용어는 영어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도 어디를 가든지 헬라어만 할 줄 알면 다 통했습니다. 비록 로마 제국이 지중해 해안의 모든 나라를 다스렸지만 헬라어는 이미 국제 공용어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저자들도 이제 편지를 쓸 때에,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이죠. 그들이 편지를 쓸 때에 전부 헬라어로 썼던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민족들이 봐야 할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어로 기록한 신약 성경 저자들의 원본은 AD 50년부터 90년 사이에 27권들이 쓰여졌지요. 이처럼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성경 사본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은 그 당시에는 매우 중요했다는 것이죠. 헬라어를 사용하는 제국의 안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오셔서 구약 성경을 말씀하실 때에 70인역을 존중하셨고요. 당대의 구약 해석을 가차없이 비판하시면서도 구약을 폄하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신약 성경 저자들 대다수가 일반적으로 70인역에서 구약을 quotation, 인용하거나 쉽게 풀었었습니다. 바울도 구약을 인용할 때에 히브리어 사본에서 직접 하기도 했지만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 Septuagint 구약 성경에서 많이 인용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70인역 번역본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기록된 성경 언어가 이제는 번역이 되어서 자국어로 사람들이 이해하고 읽을 수 있도록 번역했던 최초의 시도였다는 것이 바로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로 계속해서 번역본 성경들이 홍수처럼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한글 성경도 번역본 성경으로서 우리가 성경의 뜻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언어로 보고 있으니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번역본 성경이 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영어로 된 것을 읽으셔도 되고요. 또 신학생들은 또 헬라어랑 히브리어로 읽으셔도 되고요. 우리에게 현재 있는 이 번역본 성경으로 읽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이 시간 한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최초의 번역본 성경 Septuagint 70인경을 허락해 주셔서 그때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공통어였던 헬라어로 읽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지금은 수많은 번역본들이 생겨서 영어로 또 한국말로 자국어로 번역된 성경을 읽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었사오니 감사하며, 이제는 이해된 부분들을 이해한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우리가 삶에서 적용하며 그 말씀대로 따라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 저자들의 그 원뜻을 따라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성령의 조명을 따라 저희들이 이 땅에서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수요일에는 중세시대의 번역을 시도한 번역본 성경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손에 번역본 성경이 들려지기까지 많은 고난과 역경과 순교자의 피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음번에는 이 중세시대의 번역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손에 들려진 번역본 성경을 감사했으면 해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